몬치치를 찾아보겠어.
몬치치, 치치치.
아!
<laughs> 괴로워하는 플러포자.
웨딩.
어. 야, 얘도 귀엽다. 얘도 귀엽다. 이거 가면 쓴 거 봐. 씨바?
어디 어디.
씨바, 씨바, 씨바.
아.
아니, 그냥
이 씨바 새끼.
씨바 새끼. 너무 귀여워. 야, 걔 중기인데?
얘 하나 사야겠다.
걔 무조건인데? 토깽이 무조건 아닌가요?
아, 근데 아키하바라랑 다른 데 갔는데 더 예쁜 애들 있으면 어떡해.
그럼 걔네도 사면 되지.
오늘은 첫날이니까 오늘은 아직 안 살 거야.
얘는 무조건 사야지.
혹시 블랙탄이 있을 수 있잖아.
그럼 걔도 사는 거고. 아휴, 덕질을 할 줄을 모르네.
너무 많아 지금 가게.
너무 많은 거는 거기 장이 터졌을 때 이제 비로소 진짜 많구나. 이제 얘네를 또 어디에 놔야 하나. 장을 또 사야겠구나. 이러면 이제 많은 거 인정. 이 일본 옷 입은 애도 이쁘기는 한데 리본 묶은 게 귀엽다. 아이 귀여워.
몬치치 파파 데스, 키드란도 데스네.
헐. 여기 뭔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. 궁뎅이 궁뎅이.
소라탕도 있다.
어.
큰 거 사는 게 낫겠지?
어.
아, 근데 그거 없다.
뭐?
마이멜로디.
그러게. 위에 토끼 귀여운데. 쟨 돼지인가 봐.
두 마리 다 해?
지금까지 본 것 중에 그래도 쟤네가 제일 귀엽지 않아?
이 곰과 돼지는 잘 모르겠어.
그래? 그럼 사지 마. 그 밑에 신데렐라 큰 거는? 인어공주. 야, 걔다, 걔.
왜?
왜 귀여운데, 인어공주? 인어공주 무조건인데? 헐, 취향을 이해할 수가 없구만.
얘 좀 귀엽다.
응.
베비치치인데 너무 크지? 아니, 가게에 이만한 애가 제일 큰 건데, 근데 더 애기인 베비치치가 더 크잖아.
어. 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 걔 귀엽다.
이거 귀엽다.
하나하나 발굴 중.
이 정도면 된 것 같아.
다른 것도 없어? 꼼꼼하게 봐봐. 인어공주 졸긴데.
아, 진짜.
졸기, 졸기. 별로야? 그럼 사지 마. <laughs> 안 말한다니까 왜 껴안고 있어. 어!
아, すごいね.
걔네 세트지? かわいいかわいい.
심하게 됐어. 너무 많이 사. 이 정도면 됐어.
왔습니다.
아직 안 열었어?
막혀있잖아.
아, 그러네.
이 아침엔 갈 데가 없구나.
어, 우리가 일바로 돌아왔어.
난 몬치치를 찾는 게 목표인지라.
어, 조성렬 닮았어. 똑같, 똑같.
너 똑같 똑같.
아니거든.
이게 아니야. 여기 어머니 선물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토토로. 뭐야, 이거 하늘색 가방도 있네? 이거 안 살까?
그럼 뭐에 쓰는 건데?
이 가방, 오랜만에 이거 좋아해.
아, 회색은 있으셔? 큰 거 가져.
아니, 어떻게 들고 가? 그냥 얼마인지 헐.
아니, 저금통, 저금통.
근데 못 들고 가.
아쉽다. 나중에 이민 오면 사야지. 몬치치.
려리가 이렇게 발걸음이 빨라진 이유는? 헐.
너무 적은 거 아니냐, 근데? 아, 너무하네.
어?
얘는 있다.
헐? 얼만데? 어? 살까? 어. 귀여워.
몇 마리 있으면.
가와이 데쇼?
이거 사주라.
어. 한 마리씩 살까? 크리스마스인데?
살 거면 다 사야지.
그건 그래. 우와. 아버지가 되신 소감이 어떠신지.
아니, 저는 여기 달고 다녀야 있었어. 아, 근데 몬치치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좀 슬퍼.
어, 너무 조금밖에 없어. 뭐야, 갑자기 인형 부자 됐어.
얘는 꼭 가게에 사고 싶었다는데 드디어 샀어.
노란애 빨리.
어, 노란색 사야 돼.